어? 이게 뭐예요?
이거를 비비안님이 어, 사가지고 오셨어요.
아, 내가 샀구나.
<laughs> 그럼 나도 하나 구매를 했어.
<laughs> 어, 어.
어, 나, 이게 뭐냐면 어, 이게 자동 펌프.
자물쇠처럼 생겼다. 응. 아, 자, 자전거 락이 아니에요?
어, 자전거 자동 펌프.
<laughs> 어.
근데 이게 샤오미에서 만들었어. 펌프가 구성품이 이거예요. 이 본체가 있고 그 공 같은 데 이렇게 찔러서 바람을 넣을 수 있는 그런 키트가 하나 들어있고.
응. 응. 이거 자동차에도 들어가요, 바람이?
그럼요. 로드 할 때는 여기다가 결합을 시켜줘요. 이렇게.
음, 껴서.
네, 이렇게 바람을 넣으시면 돼요.
짜잔, 슈.
그리고 공에 넣을 때는 이걸 빼고 요걸 끼시면 돼요.
오, 또 좋네.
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시면 전원이 자동으로 꺼져요.
올.
어, 한번 누르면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음, 공.
응, 응, 응. 그림이 바뀌어. 그렇지, 그렇지. 응, 공,
음. 아무것도 누르면은 프리셋업이에요.
응,
내가 누른 만큼 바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올라가죠.
응,
최대 백오십까지 되네요. 클린처는 백 정도 넣어주면 돼요. 그 튜브 교체법이 궁금해서 오신 거잖아요.
응.
그거를 먼저 보여드리고 요거의 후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튜브 교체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뭐
뒷바퀴가 잘 많이 빵꾸나요. 빵꾸다!
자, 빵꾸가 났어요.
주저하셨어요?
이렇게 눌러보면 빵꾸가 났죠?
응, 응,
풀러서 넓힌 상태에서 바퀴가 빠지기 쉽게 먼저 해놔야 돼요.
응. 네.
기아를 맨 안쪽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아,
일단 아우터로 먼저 바꿔주시고,
음.
아우터로 먼저 바꿔주시고, 음, 들어왔죠?
가장 바깥에. 네, 가장 바깥에.
이 상태에서 자전거를 뒤집는 거예요.
응,
자, 뒤집습니다. 바퀴를 빼야 되겠죠?
응,
이쪽 큐알 레버를 뺀 다음에, 어, 누가 잠궜어? 어, 누가 잠궜어? 어, 누가 잠궜어? 자, 풀었어요.
응,
자, 천천히 이거를 잡고 끝에 잡고 당겨요.
응. 잡고. 그냥 잡아 당기면 되네요.
자, 이제 뺐어요.
네. 죽어! 튜브! 그리고 휴대용 씨오투가 있는데, 씨오투는, 예, 오늘은 그 샤오미, 예, 펌프를 사용을 할 거예요.
오늘 씨오투는 활용을 안 할 거야. 음.
자.
안에 비드가 있죠? 비드 사이에다 넣고 빼는 거예요, 바깥으로.
음. 아, 이거 더럽게 힘들더라고. 지금 도움을 주고 계시는 분은 엣지 디자인 도색 전문점 사장님이십니다.
음, 나는 자전거 정비를 하는 사람은 아닌데 <laughs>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이 홈에 걸리는 비드 안쪽에다가, 그렇죠, 이 안으로 가서 이거를 들어 올려요.
홈이 아래로 가도록. 음,
지렛대 방식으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예요.
음,
그럼 튜브가 한쪽이 빠졌죠?
음,
요거를 이 휠 여기다 딱 걸어요.
음.
걸고 다시 똑같이 넣어요.
응. 응.
아, 넣어서 앞으로 밀면 돼요.
응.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이렇게 밀면 빠져요. 그러면 이렇게 그냥 밀면 돼요.
응.
자, 밀었죠?
응.
그러면은 이게 빠졌어요.
응.
양쪽을 다 뽑을 필요는 없어요.
응.
한쪽만 이렇게 빠지면 돼요.
네.
어.
어머나, 빵꾸 났네!
어.
이런 시봉! <laughs>
바람을 다 빼세요. 빵꾸가 나면 욕부터 하죠.
어, 이런 씨발. 이런 갈 길이 멀었는데 한 번만 더 빵꾸 나면 때려칠 거야. 이러면서. <laughs> 자, 주걱 어딨어?
어, 주걱을.
어. 아이고, 씨. 하고, 그 다음에 홈이 아래로 내려가야 돼.
어.
다시, 다시 쑤셔야 돼요. 잠깐만, 지금. 그렇지, 나왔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주걱을 하나 더 해서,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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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에다 넣어야지, 이 사이에다, 그렇지. 그 사이에다, 아, 아니지, 앞쪽으로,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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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으로 하지 마. 내 맘이야, 그거는. 아니, 쑤셔봐, 다.
아, 아침에 고기 먹고 올 걸, 씨.
쑥 쑤셔, 쑥 쑤셔. 그렇지, 그래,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아, 자, 싸우고 계십니다. 비비안님 엄청 싸우고 계세요.
가만 있어봐라. 어.
이 비드 안으로 정확하게 밀어넣었어야 되는데 제대로 안 넣은 것 같아.
비데 안에다가 쑤셔요. 쑤셨죠? 하고, 아, 그러고 미는 거예요. 아, 진짜. 그지 같네. 아니, 나와, 나와. 그냥 미는 게 더 낫겠어. 그냥 밀어요. 어, 하나로 밀어요. 그게 더 편해. 야, 하나로 되는 사람 있고 두 개로 되는 사람 있는데 하나로 되는 사람은 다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나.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를 아니, 앞으로 밀어야지. 앞으로 밀어. 걸리면서 밀어야지. 고구마 백만 개 먹은 것 같다. 손 조심하세요.
아, 어, 이제 다시 교육을 해드렸어요.
세 번째.
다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싸우지 말고 좀.
응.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바깥으로 안 나오는 이유가 또 있어. 그렇지, 그렇지 하고 밀어야지 바깥으로 나오지. 바깥으로. 그렇지. 그 상태에서 밀으세요. 앞으로. 그냥 다른 사람한테 해달라고 하세요. 아니, 그거를 세우고 미니까 당연히 많이 들어가지. 그래.
자, 네 번째 교육을 끝냈어요. 다시 한번 해보세요.
야, 씨발.
그렇지. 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어, 그렇지. 어. 밀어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계속 밀으세요. 아, 고구마 백만 개.
자, 다섯 번째. 자, 여기 있어요.
그렇지. 아주 자연스럽게 거기까지. 그렇지. 눌러서. 그렇지. 앞으로 밀어, 앞으로. 그렇지. 나왔다. 어. 어. 아니, 이거 다섯 번째 했잖아. 어, 나왔어.
자, 이제 한 번에 성공을 하시고 제대로 낄 수 있으신가 한번 해보세요.
어머, 즐거운 빵꾸네. 르르르 르르르 르르르.
아, 빵꾸나는데 지금 콧노래가 나오는 거야?
이쯤이야, 이쯤이야, 이쯤이야.
오, 이제 자연스러워.
그치, 그치, 그렇게 갖고. 야, 대박! 여기 같이 모양이 있어요. 아, 그렇지. 아, 됐어, 됐어. 이게, 이게 확실하지 않은 것 같아. 응, 좀 쉬자. 누나, 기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유, 잘하고 계세요.
이렇게 안 물리게, 안 씹히게 이렇게 슥 넣어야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여자들도 남자들한테 손 빌리지 말고 다 이렇게 자기 하면 돼.
어,
이거 남는 거는 이렇게 여유 있는 건 신경 안 쓰고 그냥 넣으면 돼요.
그렇죠. 그 위에다 넣으시면 돼요. 바람 넣으면서 이제 벌어지니까.
넣고, 응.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음. 이제 거기가 이제 힘든 부분이야.
여기가 문제.
여기가 힘든 부분인데 이 부분은 비드를 안을 이렇게 끝에서부터 조금 조금씩 넣어주면 돼요.
아, 조금 조금씩 한꺼번에 말고.
음, 그렇죠. 한꺼번에 넣으면 잘 안 들어가요.
아유, 인생은 한 방에 한 번에 눌러있지.
이렇게 넣었죠.
응.
그럼 이 끝에 부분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요.
그러면은 위에서 이렇게 미는 게 편해요. 자꾸 들어 올리면서.
아, 잡아 당기는 거?
그렇죠.
응. 지금 도움을 주고 계신 분은 자전거 커스텀 도색 전문 엣지 디자인 사장님이십니다.
자, 껴졌죠?
응.
이렇게 당기면 껴져요.
응.
그냥 해달라고 그래. 그냥 해달라고 그래.
<laughs> 해달라고 할까?
응.
아니, 솔딩하고 할 때는 사실 이건 뭐 이제 이렇게 밀어. <laughs> 이게 되게 잘해, 나.
안에
어, 기가 막히게 빠져. 놀랍다, 놀라워. 내 능력이 놀랍다. 못하는 게 뭐니? 이렇게. 어, 됐어.
됐어요?
나 완전 잘해.
응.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이제 보, 이제 감독관이 보는 앞에서 한번 해보셔야지.
이것도 내가 해줄게.
아, 내 거는 핏물 있어야 하는데.
<laughs> 자, 제가 좀 전에 그 시행착오로 겪었던 게 뭐냐면은 주, 국자, 아, 주걱을 넣을 때 이 뒤에 것까지 같이 물려버린 거야, 두 개를. 하나만 물려야 돼.
음, 나 완전 잘해.
그러니까 처음에만 어렵고 어디 힘을 줘야 되는 그 포인트만 알면 아무나 다 쉽게 할 수 있어요.
응, 응.
자, 이제 그 펌프 있잖아요? 아까 전에 그 펌프.
응, 아, 펌프.
음.
그래요, 샤오미. 아이고야, 죽겠다.
응.
뽑아요.
뽑아.
뽑으면 전원이 들어오거든요.
응. 그냥 화살표만 누르면 되죠, 위아래.
그렇죠.
어.
위아래 플러스 마이너스로 백으로 맞춰주세요.
어. 응.
백 정도 넣으면 될 거예요.
응. 오케이.
그리고 위에 거 레버를 푸른 다음 푸른 상태에서 지금 바람이 없죠.
응. 네.
자, 꾹 눌러서 가운데 버튼 누르면 바람이 들어가기 시작하죠.
어? 어, 숫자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다음에 바보같이 요거 잠궈놓고 바람 넣는 애들이 있어.
응.
등신같이. 풀러, 이렇게 풀러.
어, 어, 어.
풀러에 들어갈 거 아니야, 빙신아.
<laughs>
어? 하고, 샤오미.
음, 음, 어.
껴, 이제. 껴야지.
자, 바람이 어지간히 들어갔으면 이걸 빼가지고 튜브가 씹힌 데가 없나 확인 한번 하는 거예요.
응. 오. 응. 응.
자, 림에 자 됐나 없나 잘 보고 이제 바람 넣으세요.
네. 뒤집어. 해! 오, 예. 저절로 꺼져. 와, 다 됐다. 껴야지. 왜 꼈어?
이거 왜 꼈지?
<laughs>
아이씨.
우리 엣지 디자인 사장님 이렇게 없는 사람 아닌데.
자, 뒤 드레일러를 뒤로 당기세요. 당기고 뒤 드레일러 앞으로 당기면서 내 쪽으로 당기면서 여기 걸어요.
응, 땡기고. 응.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들어간 거예요.
네.
다시 한번 뺄 때도 마찬가지죠. 당겨서 앞으로 이렇게 하면 빠지는 거예요.
응. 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냥 딱까딱 하면서 올라가요. 지가 엘리베이터 마냥 슥 들어오냐, 이렇게, 이렇게 슥 들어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게 뺀 거예요.
사람들 들어왔어.
응.
짜짠 하고, 짠 하고.
그렇지. 아니죠.
알았어, 알았어. 사람 승질이 급해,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거기다.
어, 이렇게 하고, 또, 쟤나 물리게 이렇게 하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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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팬 사이라 이렇게 쑥, 쑥 밀어놓으면은 됐어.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됐는데?
안 되는데? 왜 안 되냐?
뒤를 당겨야죠.
아이고, 그렇지, 이렇게.
그렇죠. 음, 이렇게 하면 된 거예요.
음. 음.
아, 이거 쉽죠?
<laughs>
약간 누나가 정신을 좀
다 됐습니다, 오늘. 돌려, 이거 돌려.
쪼알 쪼아야죠.
응.
그리고 이때 브레이크와 이 림이 정렬이 잘 되는가 확인을 하시고 조이셔야 돼요.
음, 음. 네. 꾹 눌러.
음. 이제 가, 갖고 가세요, 이제.
끝! 끝!
<laughs> 자, 이제 튜브 갈아 끼고 바 뒷바퀴까지 끼는 건 할 수 있겠죠?
이제 엄청 잘해요.
어.
이제 오빠의 아들 부대를 내가 끌고 다닐 수 있어.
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네. 아, 오늘 엣지 디자인 사장님의 그 가르침으로 일 대일 레슨을 받았는데 욕 돼지게 얻어먹었지만 그래도 예.
음. 어, 그래도 할 수 있게 된 게 어디야.
이제 뭐 든든합니다. 솔딩 두렵지 않아요.
<laughs> 아, 수고하셨어요.
빠이빠이!